안녕하세요, 청정카입니다. 오늘은 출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씨예요. 예, 그런데 지금 이 카니발, 올 뉴 카니발 차량 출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간단히 소개하자면 이 차량은 2018년식이고 럭셔리 등급이에요. 럭셔리 등급이고 키로수가 6만 킬로 좀 넘어서 서비스 기간이 끝난 차량이에요. 엔진 미션 부분에 대해서는 서비스가 기간이 남았는데 일반 부품은 서비스 기간이 끝나갖고 저희 청정카에서 업앤다운 워런티 6개월 warranty를 들어드리고 출고를 할 겁니다. 예, 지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시동 한번 걸었고요. 이 차량의 좀 옵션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앞자리 열선 2개 들어가 있고요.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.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깔끔합니다. 이 정도면 시트 상태 깔끔하고요. 뒷좌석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뒷자리도 쭉 보시면은 시트 상태 많이 깔끔하고요. 3열 보여드릴게요. 3열 시트도 쓴 흔적이 없어요. 사용한 흔적이 없고 많이 깔끔하네요. 네. 엔진오일 교환하고 바로 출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부도 진짜 깔끔하네요. 18년식이라고 해서 하부가 말끔하고요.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. 없고.